예, 안녕하세요. 이병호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은 500, 100 이렇게 두 개의 뒤집기를 해볼까 합니다. 500주 뒤집기는 잘 안 하게 되는데요. 그게 이제 87년도를 얻기 위해서 하는데, 제가 뒤집기로 해서 87년도를 얻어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아주 예전에 있고 다 지인 저금통에서 하나, 그 다음에 자판기 뒤집기에서 뭐 하나, 뭐 이렇게 얻었지, 실질적으로 뒤집기에서 얻은 적이 거의 없어요. 초기에는 좀 나왔는데 지금은 더더욱 나오질 않습니다. 자, 1999년 500원은 그 발행량이 뭐 100주만큼 억 단위로 있는, 그렇게 많이 발행하지 않고요. 굉장히 발행량이 생각보다 굉장히 적습니다. 21년, 그 다음에 92년, 2000년 이렇게 할까요? 95년, 2005년, 96년, 95년. 이 500주는 뒤집을 맛이 나네요. 굉장히 커가지고 연도도 잘 보이고, 이제 좋은 연도가 이제 많이 없다는 게 안타깝네요. 2011년, 06년, 10년, 그다음에 95년, 12년, 92년, 94년, 90년, 06년, 16년, 02년, 91년, 05년, 12년, 03년, 89년. 80년대에도 굉장히 귀하죠. 잘 안 나오긴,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구할 수는 있습니다. 구할 수 있는데 그 발행량은 굉장히 적죠. 10년, 96년, 이게 다 95년인가 봐요. 96년, 94년, 예, 83년, 예. 83년도 제가 알기로 한 6천만 개 되나요? 지금 도감을 안 보고 있어서 잘 모르겠는데요. 예, 08년, 83년, 10년, 7년. 500주는 미사용이 비싸고, 예, 사용제는 지금도 뒤집어도 웬만한 거는 많이 나와서 가격은 높진 않습니다. 2010년, 예, 이렇게 나왔네요. 87년도가 타깃인데 1987년도는 못 찾았어요. 나머지는 다, 예, 제끼고, 제가, 예, 1999년도만, 하나, 예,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롤 가지고 뭐가 나오겠습니까? 예. 저번에 100주 바꿀 때, 예, 5만원 내면서, 예, 한롤 받은 거거든요. 예. 하고, 예, 100주. 이 100주도 구도안 요새 없다고 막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2000년, 예, 87년, 예, 11년, 09년, 예, 94년, 2001년, 95년, 예, 86년, 93년, 예, 2000년, 12년, 14년, 89년, 17년, 92년, 88년, 07년, 11년, 예, 90년, 91년, 7년, 2003년, 예, 06년, 예, 10년, 예, 90년, 01년, 07년, 91년, 01년, 예, 7년. 아, 구도안이 하나도 없네요. 예, 98년도, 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96년, 예, 86년, 예, 13년, 15년, 예, 87년, 93년, 예, 99년, 03년, 07년, 4, 예, 96, 예, 12년, 01년, 96년, 03년, 07년. 아, 이번 거는 뭐 찾아도 뭐 소량이기 때문에, 예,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 예, 이렇게 해서 500주 한롤, 예, 100주 한롤 뒤져봤습니다. 예, 뭐 아무것도 안 났다고 해서 뭐, 예, 뭐 손해나 이런 건 없잖아요. 예, 어차피, 예, 100원은, 예, 100주는 100원이니까, 예, 뭐 은행에서 바꿨다고 해서 그 돈이 없어지는 건 아니고요. 예, 오늘 좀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좋은 게 좀 나왔으면 좋을 텐데요. 오늘은, 예, 100주, 500주 뒤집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병호수집TV 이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